단독 다듀와 힙합을 잭슨 엑스버논 엑스주헌 MAMA 콜라보. 다이나믹 듀오가 갓세븐, 세븐틴, 몬스타엑스와의 특별한 무대를 펼친다. 삼십 일 가요계에 따르면 다이나믹 듀오는 이천십칠 MAMA 홍콩 시상식에 출격해 후배들과 특별한 무대를 준비한다. 대망의 피날레를 장식할 이번 시상식에는 공존 콘셉트로 여러 퍼포먼스가 준비됐는데, 다이나믹 듀오는 힙합으로 공존을 표현한다. 다이나믹 듀오와 함께할 후배들은 갓세븐 잭슨, 세븐틴 버논, 몬스타엑스 주헌이다. 힙합 콜라보를 예고한 이들의 파워풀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각 그룹 내에서 래퍼로서 존재감을 내고 있는 만큼 새로운 시너지를 보일 전망이다. 잭슨은 갓세븐 활동과 더불어 솔로로도 두각을 내고 있다. 중국에서 뜨거운 인기를 끌고 있으며 최근 낸 중국 솔로 앨범에선 갓세븐과 또 다른 자신만의 장르를 선보였다. 세븐틴 버논은 힙합팀 멤버로 강렬한 힙합곡 드라마로 실력을 어필한 바 있다. 주헌 또한 몬스타엑스에서 파워풀 rapping으로 팀의 중심을 잡고 있어 이번 콜라보 무대에 관심이 모아진다. 십이월 일일 아시아 월드 엑스포 아레나에서 진행되는 이천십칠 MAMA in 홍콩 무대에는 슈퍼주니어, 엑소, 방탄소년단, 갓세븐, 레드벨벳, 워너원 등이 참석한다. 이 밖에도 송중기, 권율, 김민석, 김새론, 김유정, 김재욱, 남주혁, 박주미, 송지효, 안재현, 윤계상, 이범수, 이영애, 이재훈, 이청아, 이하늬, 조보아, 지수 등 정상급 스타들이 시상자로 나설 예정이다. 레드카펫과 시상식은 무넷 채널과 아시아 열네 개 국가 및 지역의 주요 채널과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동시 생중계되며 무웨이브를 통해서 전 세계 백팔십여 개 국에서 온라인 라이브로 시청할 수 있다.